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10년차 유부녀입니다. 슬하에 아들 둘을 낳고 평범한 가정을 꾸려서 살고 있는데요. 지금이야 무탈하게 살아가고 있지만 연애 때도 그렇고 결혼하고 나서도 남편이 바람을 많이 펴서 제 속을 여러 번 뒤집어 놓았어요. 연애할 적엔 제 친구도 건드리고 클럽에서 만난 여자랑 같이 놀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헤어지자고 했었는데 그 뒤로 안 만나고 저만 바라보는 모습을 보고 사람이 이렇게까지 변하는구나 싶었어요. 그런데 그건 저와 결혼을 앞두고 있어 계획에 차질이 가는 게 싫어서 남편이 잠시 잠깐 연기를 하고 있었던 거였어요. 결혼식 치르고 나서 몇 달 안 돼서 또 랜덤 채팅 같은 걸로 여자 만나서 신혼 때 이혼 이야기가 오고 갈 정도로 심하게 싸웠습니다. 너무 속상하고 제 편이 필요했던 상황이었지만 친정에다가 이야기해봤자 누워서 제 얼굴에 침 뱉는 거였죠. 남편을 가장 잘 아는 사람에게 지혜를 빌리자는 생각에 시어머니께 한두 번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런데 제 생각과는 다르게 시어머니는 자기 아빠 닮아서 그렇다면서 이 집 남자들 데리고 살려면 제가 다 감수해야 하는 거라면서 대수롭지 않게 말씀하셨어요. 괜히 할 일 있는 척 아니면 급한 전화 왔다면서 자리를 그냥 뜨시고 모른 척을 하십니다. 그게 너무 잘 느껴져서 그 뒤론 한 번도 이야기를 안 했습니다. 먼저 저한테 한 번쯤은 괜찮냐고 할 법도 한데 한 번도 묻지 않으셨어요. 계속되는 남편의 바람 때문에 진짜로 이혼을 생각하고 있던 차에 첫 애가 배에 들어섰고 지울 수는 없어서 어떻게 하다 보니 낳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 남편도 좀 나아지는가 싶더니 다시 똑같이 밖으로 나돌더라고요. 너무 서글프고 비참했지만 살다 보니 둘째가 생겨 이 악물고 그때부터 아이들을 보고 버티고 또 버텼어요. 엄마 없는 아이들로 키우기 싫어서 혼자만 속앓이하고 애들한테는 최대한 좋은 것만 보여주고 지냈어요. 그렇게 첫째는 작년에 초등학생이 되었고 둘째도 이제 막 유치원을 다니기 시작했어요. 애들 키우는 동안 남편은 뻑하면 손찌검하고 자기 딴엔 칭찬이라고 하는데 아들 잘 낳는 기계라는 식으로 비아냥거리면서 이야기를 하곤 했어요. 그럴 때마다 제 억장이 무너졌습니다. 이 인간이 뭐가 좋아 내가 결혼했을까 싶다가도 저를 보며 웃어주는 우리 아이들을 보면 삶의 이유가 생겼어요. 그런데 하늘이 무심하다는 말이 이럴 때 쓰이는 걸까요? 제가 암이랍니다. 몇 달 전부터 배 아래쪽이 너무 아프고 허리 통증도 심해서 염증약을 먹었는데 효과가 없더라고요. 처음에는 어딘가 잘못되었다란 생각보다 한동안 애들 본다고 컨디션 관리를 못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체중까지 줄어들고 분명 소변이 마려워서 화장실에 갔는데 제 마음에도 소변을 보는 게 힘들었어요. 결정적으로 혈뇨를 보게 되자 잘못되어도 이건 한참 잘못되었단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 길로 아이들을 친정에 맡겨두고 대형 병원으로 가서 전체적인 검사를 받고 결과를 듣게 되었는데 자궁암이라고 하네요. 결과 받은 날 혼자서 안방에 틀어박혀 한참을 울었습니다. 얼마나 정신없이 울었는지 남편이 퇴근해서 왔는지도 모를 만큼 한참을 울었어요. 남편은 제 모습을 보고 왜 그러냐길래 제가 자궁암이라고 치료를 받아야지 살 수 있는 몸이 되어버렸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남편은 저를 안아주고 그동안 고생시켜서 미안하고 이젠 저한테 보답하고 살겠다고 하였습니다. 남편은 그날을 기준으로 제가 좋아하는 음식도 사주고 집안일도 도와주며 주말엔 저를 데리고 쇼핑도 다녔어요. 시어머니는 저한테 몸에 좋은 거라면서 보약도 지어주시고 꾸준하게 치료받으면 요즘은 다 고쳐진다고 덕담도 해주며 응원해 주셨고요. 둘의 이런 관심이 처음이었던 저는 이상하고 좀 낯설게 느껴졌지만 그래도 정신 차렸으니까 이러지 않겠냐 하며 그들을 믿었어요. 그런데 우연히 남편과 시어머니가 통화하는 내용을 듣게 되었는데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막막하네요. 자다가 옆에 남편이 없어 새벽녘에 어딜 갔나 싶어 거실로 나갔는데 베란다에서 누구랑 통화를 하고 있더군요. 또 바람피는 여잔가 싶어 조심스럽게 다가갔는데 남편은 제가 근처에 있는지도 모르고 계속 통화를 하고 있었고요. 들어보니 상대는 시어머니였습니다. 내용은 곧 죽을 사람인데 사망보험이라도 드러나야 후에 편해지지 않겠냐면서 아무렇지 않게 이야기를 하더군요. 건강할 때도 발목 잡더니 지금도 발목 잡는다면서요. 그리고 사망보험뿐만 아니라 암보험도 같이 들었다네요. 그래야지 돈이 더 많이 나오고 아이들 데리고 살 거면 기왕이면 보험금 많이 타는 게 좋지 않겠냐고요. 남편의 반응을 보니 시어머니도 남편의 말에 맞장구치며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았어요. 자기 며느리가 죽고 보험금을 먹는다는 것을 어떻게 그대로 받아줄 수 있을까 싶더군요. 너무 충격적인 상황이라 들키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고 숨죽이고 가만히 듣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제가 죽어서 보험금이 지급되면 자기 앞으로 얼마를 달라고 했는가 보더라고요. 남편이 당연히 우리 엄마는 내가 책임져야지 그 정도 금액은 말 안 해도 알아서 준다고 낄낄 웃는데 너무 소름 끼쳤습니다.
저게 나랑 한 이불 덮고 같이 지내고 두 아이의 아빠가 맞나 싶었어요. 이 사람이랑 결혼한 것을 이제껏 어떻게 해서든 후회하지 않으려 무단히 노력했고 가정을 깨트리기 싫어 힘든 것도 다 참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런 대우를 받고 있다는 것에 부당함을 느껴서 더 이상 참지도 못하겠고 앞으로 남편의 얼굴을 볼 자신이 없습니다. 아낌없이 사랑을 준 사람이고 그래도 어느 정도는 나를 사랑하겠지라고 믿었는데 되려 절 배신한 남편을 어쩌면 좋을까요? 충격적이어서 손발이 떨리고 심장이 쿵쾅거리며 다시 생각만 하면 호흡이 제대로 되지도 않아요.